안녕하세요. 사방팔방 재수부를 한번 내려봅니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모든 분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재수부는 말 그대로 돼지입니다. 모양이 돼지 형상을 띈 재수부적입니다. 예전에 제가 그렇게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도 해보신 분들은 아마 원은 조금씩 돌아왔을 겁니다. 재수를 본 분도 좀 있을 끼고, 그래서 오늘은 또 팔방 재수부를 돌려봅니다. 천지합은 안 들어갔습니다. 오늘은. 이런 것도 있으니까 재수부를 붙이기만 해도 좋다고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붙인 분도 있을 끼고 기타 등등 그렇습니다. 가지고 다녀도 좋고 재수가 열리는 거죠. 부적은 양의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음의 기운을 대체를 합니다. 자기 몸에 있는 음의 기운을 악살, 모든 살을 다 제거를 합니다. 일단. 그래서 재수부를 내려보게 되었습니다. 양의 기운 많이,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도 정성껏 부적을 내리니까 잘 보시고 한번 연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초보자분이나 뭐 고수분들은 더 잘하겠지만은 어 그래도 이런 것이 있다 하는 것. 팔방재수부입니다. 사방팔방 동서남북 중앙에서 만자가 들어가서 다 돌리는 구동입니다. 그래서 목화토금수라고 합니다. 온 사방에서 뭐 사방팔방 다, 다 빼면은 뭐 재수는 왕창 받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있다, 그런 뜻입니다. 마지막 재수부 내려봅니다. 많이 보시고 힐링 하시고 오늘 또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항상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